안녕하세요. 공주네다육이화원입니다. 저희 석화들이, 사막의 장미들이 이제 다시 꽃대를 올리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또 꽃대가 막 올라오고 있어요. 사이사이에서. 계속 장마 시즌이어가지고 해가 안 뜨고 있다가 요 며칠 해가 정말 좋게 떴죠. 반짝반짝 뜨다 보니까 그 사이를 못 참고 꽃대들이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저희 첫 번째 사막의 장미 판매 영상 올렸을 때 너무 반응이 좋았어가지고 판매 영상 올렸던 아이들은 그 주에 거의 다 판매가 되었고요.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도 좀 꽃대가 조금만 보여도, 꽃 색깔이 조금만 보여도 구매해 가신 분들이 많으세요. 아직 많이 남기는 했지만 또 꽃대가 올리면 거의 바로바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고 캡처하셔가지고 저한테 사진 보내주시면 현재 남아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판매 영상에 첫 번째 올라갔던 아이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에 빨간 색깔 이렇게 점이 있었던 아이거든요. 그 아이는 지금 색이 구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꽃을 펴봐야지 농장에서도 요 색깔이다 알 수 있기 때문에 거의 구하기가 힘들어요. 근데 그 아이 같은 경우도 수형 상관없이 예약해 두신 분이 지금 4분? 어제 연락 오셨던 분까지 5분 정도 계세요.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는 색상이 있으시면 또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대기 걸어 놓으시면 저희가 꽃이 폈을 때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거든요. 보내드리고 있거든요. 그러면 수형 확인하시고 미리 앞에 대기 걸어두신 분들도 수형이 마음에 안 드시면 구매를 안 하시는 거니까 또 저희가 순서가 되면 바로바로 연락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킨 이유는요. 요 아이들이 꽃대를 올리고 있기도 하지만 또 완전 왕 대품이 내일 배송을 나가게 돼가지고 자리 잡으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왕 대품이 이미 팔려버려서 영상을 못 남길 것 같아서 또 영상을 금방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대품 보러 갑시다.
짠! 요 아이는 사막의 장미 겹꽃 왕대품이에요. 특특특 대품입니다. 요런 괴근은 거의 구하실 수도 없으시고요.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없으세요. 그래서 저랑 거래하시는 분 거래처에 또 한 분, 두 분 정도 더 가지고 가시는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. 또 이렇게 보시면 또 엄청 크죠. 요 바디가 되게 좋아요. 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내일 배송 나갈 아이고요. 요 아이도 이미 팔렸습니다. 팔렸는데 약치고 또 자리 잡고 한 동안에 그 사이에 꽃대를 막 올리고 있어요. 또 가지마다 지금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요 정도 사이즈는 진짜 보기 힘든 아이다. 보기 힘든 사이즈예요. 요 정도 아이는 요렇게 보시면 좀 크기 차이를 모르시겠잖아요. 자, 일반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사막의 장미 석화 사이즈입니다. 요렇게 보시면 크기 차이가 한눈에 나죠. 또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의, 요 특특대품 아이의 수명이 얼마나 오래 산 아이인지 느껴지시나요? 요게 나이라고, 세월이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. 요렇게 있고요. 매장에 요 아이들도 모두 판매됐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두 아이가 더 있는데요. 요 아이들은 비매하려고 합니다. 제가 키우려고. 저도 구할 수 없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요 정도 아이들은 매니아분들이나 요 아프리카 괴근식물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요 정도 사이즈가 굉장히 구하기 힘든 아이인 것도 금방 아시고, 특히나 겹꽃 같은 경우에는 더 구하기 힘든 아이다 보니까 금방금방 나가는 것 같아요. 또 요 정도 사이즈 아이는 저도 뭐 바디를 보고 데리고 오기는 하지만 거의 뭐 선택의 여지 없이 데리고 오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세 번째 입고됐는데 선택의 여지 없이 그냥 다 주세요 해서 데리고 온 경우가 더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은 농장에 있었던 아이들, 농장 흙으로 다져진 아이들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내일 배송 나갈 아이는 분갈이 다 해서 약도 치고 또 비도 한번 맞았어요. 이 상태로 이렇게 여기도 반들반들 나죠. 이 상태로 배송해 나갑니다. 또 이렇게 건강한 상태로 보내야 저희도 마음이 편하겠죠. 요 아이도 이번 주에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갑니다. 바디 너무 멋있죠? 요 아이도 분갈이 한번 하고 흙갈이 한번 하고 목욕 싹 한 다음에 약 한번 싹 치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또 일반적으로 나가는 사이즈랑 비교하면 크기 차이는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우리나라에서 요 정도 사이즈는 100% 수입이지만 보기 힘들다. 보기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. 멋있죠? 여기서 꽃이 바글바글 피기 시작한다. 그러면 이제 보기 끝내주는 거예요. 그쵸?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사이사이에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. 또 해가 좋아가, 요 며칠 해가 좋아가지고 다른 아이들도, 요 아이도 지금 꽃대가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고요. 여기서 조금만 더 해보면 충분히 금방 꽃대가 많이 생기니까요. 관리만 잘 해주시면 가을 시즌 꽃 한 번 더 보시고 겨울 휴면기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특대품 보여드렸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